어, 최근에 이제 선거 앞두고 나니까 아무래도 이 여론조사의 흐름 굉장히 많이 눈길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어, 굵직한 여론조사들을 보면 부산, 울산, 경남으로 이렇게 묶어서 조사를 하기 때문에 어떤 부산 자체에 대한 어떤 그 어느 정도 정확한 수치인지에 대해서는 좀 물음표가 따라붙긴 하지만 부울경 전체, 그러니까 부산에 대한 여론의 흐름들이 굉장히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국민의힘이 단연코 앞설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또 그렇지도 않는 것 같고요. 민주당이 또 앞서기도 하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현장에서 느끼는 분위기는 좀 어떻습니까? 부산 민심.
네, 저는 사실 이게 정치 초보라서 이러한 추세가 어떤 식으로 결론이 날지는 사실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음.
하지만 피부로 느끼는 부분들은 아, 국민의힘이 부산시장 선거는 무조건 된다, 이런 분위기는 많이 바뀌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아, 예.
결국 그만큼 우리 당이 혁신하고 젊은 인물, 새로운 바람을 일으켜야지만 부산시장 선거는 물론 내년 대선까지도 정권 교체를 이룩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말씀들을 참 많이 하고 계십니다.
음. 예.